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투자하고 있는 단 4개의 ETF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실제 수익률까지 한번 공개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저는 현재 2개의 절세 계좌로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 2개와 1개의 일반 계좌로 미국 ETF 2개에 직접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그럼 제가 어떤 ETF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수익률을 말씀드리기 전에 워렌 버핏도 수없이 강조했던 내용이지만 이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15년간의 성과를 봐도 장기적으로 대부분의 액티브 펀드가 S&P 500 지수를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 그래프가 시사하는 바는 비전문가가 아닌 전문가가 운용하는 액티브 펀드 대부분조차 열의 아홉은 장기적으로 시장 수익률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즉 단기적으로는 일부 펀드가 S&P 500 지수를 이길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전문가인 펀드 매니저의 선택과 시장 타이밍에도 불구하고 약 열의 아홉은 S&P 500을 뛰어넘지 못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워렌 버핏도 꾸준히 적은 수수료를 가진 ETF를 통해 장기적으로 시장 전체에 투자를 하라고 말하죠. 그래서 예상하셨겠지만 저는 ISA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S&P 500 ETF에 계속 투자를 해오고 있고요. 여기에 S&P 500 지수보다 변동성은 높지만 더 큰 수익률을 가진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ETF에도 투자를 하면서 나스닥 100 ETF의 비중도 조금씩 늘리고 있는데요. 사실 저는 제 순자산이 계속 늘어나는지에 관심을 두고 현금이 생기면 주가가 높든 낮든 그냥 꾸준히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평범한 수준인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제 ISA 계좌와 연금저축 계좌 수익률을 보시면 중개형 ISA의 경우 18.01%고 연금저축 계좌의 경우 24.91%를 기록하고 있죠. 그럼 제가 투자하고 있는 해외 ETF는 VOO 그리고 QQQM인데요. S&P 500 지수를 추종하면서 적은 수수료로 투자할 수 있는 VOO 그리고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면서 마찬가지로 적은 수수료로 투자가 가능한 QQQM을 선택했는데요. 일단 해외 ETF 또한 제가 적립식으로 주가가 높든 낮든 그냥 계속 사고 있고 수익률은 보통인 것 같습니다. 환율 변동으로 발생하는 이익이나 손실을 뜻하는 환차 손익이 반영된 경우 수익률이 18.64%, 그리고 환차 손익이 반영되지 않을 경우 14.42%입니다. 제가 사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SPY에 투자를 하기 시작했지만 수수료 차이를 과소평가하고 SPY에 그냥 무작정 투자를 시작했었거든요. 그러다가 나중에 투자 공부를 계속 하다가 SPY 연간 수수료가 0.09%이고 VOO는 0.03%인데 이 수수료 차이가 3배 차이잖아요. 20, 30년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 불필요한 수수료 지불이라고 느꼈고 번거롭지만 지금이라도 조금씩 SPY를 팔고 VOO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주식에는 양도세가 있기 때문에 매년 주어지는 기본 공제액인 250만 원 이내로 매년 SPY를 팔고 VOO로 재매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색다르게 제가 실제로 투자하고 있는 단 4개의 ETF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그럼 바이바이.